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DJI에서 나온 팬텀4 prop guard입니다. Prop guard는 프로펠러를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고요. 네, 여기 팬텀4가 있죠? 상자를 열어보시면 네, 이렇게 prop guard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장착하실 때는 이거를 이렇게 버무려 주시고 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팬텀4를 가져와서 여기 보이시는 이 투명한 캡을 빼주셔야 합니다. 네, 한번 빼볼까요? 이렇게 하는 게 편하겠네요. 이렇게 하시고 눌러주시고 하시면 이런 모양의 캡이 빠지게 됩니다. 모두 빼도록 할게요. 네, 모두 제거를 하였는데요. 네, 이렇게 보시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있는 것을요, 이 고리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꾹 눌러주신 다음 이렇게 소리 날 때까지 올려주시면 prop guard가 장착이 됩니다. 나머지도 모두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렇게 넣으셔서 소리 날 때까지 네, 이렇게 해주시고 네, 저는요 이 prop guard를 그 홍대에 있는 DJI flagship store에서 28,000원을 주고 샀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실제로 보니까 엄청 더 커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크기를 가늠해 드릴게요. 제 얼굴 크기와 비교하면 이렇게 엄청 큽니다. 네. 네, prop guard가 있는 이유는요, 실내에서 날릴 때 이렇게 사람을 다치게 하지 않게 하기 위한 용도도 있고, 또 벽에 부딪히지 않도록 하는 기능도 쓸 수 있겠습니다. 네. 하지만 밖에서 날릴 때는요, 이 prop guard를 장착 안 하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이 prop guard를 장착하게 되시면 비행시간이 그 무게만큼 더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실내에서 날릴 때만 사용하시고 밖에서 날릴 때는 이걸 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DJI에서 나온 팬텀4 프롭가드를 한번 소개해 봤는데요. 네, 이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